그쵸, 그쵸.
예, 그런 것도 없잖아 있기 때문에 말씀하시.
일단 내가 만약에 사가지고 6개월도 1년이 지났다. 그럼 무조건 2, 3천 빠진다 보시면 돼요.
요새 화물차 더 심해.
쉽게 생각하면. 왜냐면 1억이라 가정했을 때요, 사장님. 그 신차가 뭐 대략 5%대란 말이에요. 그 신차 이율이요. 캐피탈 이율이. 근데 중고차는 아무리 못해도 7, 8% 되잖아요, 최소. 그러면 3% 차이만 잡아도 사장님 그 이율 5년 계산해보면 답 나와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설명을 드리는데 이걸 들어보시면 아, 이렇게 빠져야 되는 게 맞구나라고 이해를 하신단 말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1억이라 잡아볼게요. 그러면은 곱하기 0.05%면은 5% 이율이면 1년 이자가 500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500만 원 곱하기 보통 5년 하잖아요. 평균적으로 4년 5년 하잖아요. 그럼 5 하면은 2,500이란 말이에요. 이자만. 근데 8% 잡아볼게요. 대략적으로. 그러면은 1년에 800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800 곱하기 5년 하면은 4천만 원이에요. 이것만 이자 차이만 2,500이니까 1,500 나잖아요, 사장님. 2천만 원, 3천만 원 이상 빠져줘야 갭 차이가 맞다 이거죠. 그러니까 1억만 잡아도 이 기준이니까 1억 2천, 3천, 4천, 5천 가면 갈수록 그 갭 차이가 많이 빠져야 그 타산이 맞다 이거죠. 그런 걸로 보시는 게 더 쉽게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남바는 보통 200에서 250, 뭐 많게는 300까지도 보는데 그 차이는 이제 운수회사마다 자기들이 좀 받으려고 하는 그런 게 좀 틀릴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보험요율에 따라서 좀 틀려지긴 합니다. 보험요율이 뭐 60%짜리는 어차피 AS 기간은 지금 저기 19년 4월이면은 2021년 4월까지니까 대략 한 뭐 1년 좀 안 남, 한 10개월 남았고, 키로수로 치면은 키로수도 14만 남았으니까 AS가 뭐 당장에 문제될 건 전혀 없으니까요.
그 안에 고장 날 리가 또 없죠?
지금 이거는 차량 금액의 부가세는 별도로 입금하는 거고요.
네,
맞죠? 그리고 차량은 현 상태로 당연히 계약하는 거고, 그리고 어차피 AS 남아있으니까 상관없는 거고, 차량 금액 및 이전 서류는 뭐 맞교환하는 걸로 서로 준비되는 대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적어주시고. 그리고 이게 지금 자가용이라서 지금 자가용으로 이분이 바꿔놨잖아요.
네,
아까 흰색 넘버로.
네.
그래서 얘는 이전 서류 준비하는 게 뭐 하루면 다 준비가 가능할 거예요. 자가용이기 때문에 뭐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사장님이 이제 넘버를 우리가 구해드려야 그 넘버 거를 이제 가지고 이제 서류를 준비하니까, 넘버는 제가 오늘부터 계약된다고 하면 알아봐가지고 뭐 하루 이틀만으로 빨리 알아볼게요.
그렇지. 네, 네, 네. 왜 이렇게 이제 그 직트럭 한번 딱 보다 보니까 저요?
아, 저희 근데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저희.
유튜브 봤죠.
아, 유튜브 보신 거예요?
유튜브 보고,
아, 저는 그 지인분이 소개시켜준 건 줄 알고.
아니 이제 어떻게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아, 유튜브 보셨구나.
이렇게 이제 그분하고 이제 연결되고 하다.
아.
거의 넘버 쪽 위주로 올려가지고 넘버 문의가 되게 많이 왔었는데 요즘에 이제 차량 쪽으로 올리려고 많이 하고 있죠. 아무튼 사장님께서 어딜 가셔가지고 내가 이 차를 샀다고 했을 때 왜 이렇게 덤탱이 썼는데 이런 소리 들으면 사장님 저희는 사장님한테 뭐 1,000만 원을 돌려드릴게요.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아니, 그래서 딱 봤을 때, 그래갖고, 이 연식이 이제 19년 3월식이잖아요.
예. 사장님 전화서 얘기했으면 그거잖아요. 이게 이 금액이 맞냐.
예, 아니, 그러니까 너무 싸게 나오니까,
이거 너무 싸니까. 그죠?
저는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이거 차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예, 싸게 나오니까,
중고 화물차가 뭐 갭 차이가 심할 수밖에 없는 이 업종이기도 한 게 맞는데 뭐 정답은 없어요. 파는 사람이 자기 마음인 거니까. 근데 저희는 시세를 봤을 때 그런 갭 차이도 당연히 봐야 되는 거고, 뭐 갭 차이가 신차랑 19년식이랑 차이가 안 나면은 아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좀만 알아보셔도 신차 살 거예요.
대부분 이제 우리 일반 이제 소비자들 생각할 때는 연식이 얼마 안 되는데, 1년 되는데 차값이 싸다, 뭐, 너무
좀
그런 문제가 있을 거다.
깨끗하다. 그러면 이제 그냥 싹 밀고서 그냥 새 거 올리면 깨끗하잖아요.
사고차인가 허임해버린가.
그쵸, 그쵸.
예, 그런 것도 없잖아 있기 때문에.
일단 내가 만약에 사가지고 6개월도 1년이 지났다. 그럼 무조건 2, 3천 빠진다 보시면 돼요.
요새는 화물차도 심해.
쉽게 생각하면. 왜냐면 1억이라 가정했을 때요, 사장님. 그 신차가 뭐 대략 5%대란 말이에요. 그 신차 이율이요. 캐피탈 이율이. 근데 중고차는 아무리 못해도 7, 8% 되잖아요, 최소. 그러면 3% 차이만 잡아도 사장님 그 이율 5년 계산해보면 답 나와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설명을 드리는데 이걸 들어보시면 아, 이렇게 빠져야 되는 게 맞구나라고 이해를 하신단 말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1억이라 잡아볼게요. 그러면은 곱하기 0.05%면은 5% 이율이면 1년 이자가 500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500만 원 곱하기 보통 5년 하잖아요. 평균적으로 4년 5년 하잖아요. 그럼 5 하면은 2,500이란 말이에요. 이자만. 근데 8% 잡아볼게요. 대략적으로. 그러면은 1년에 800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800 곱하기 5년 하면은 4천만 원이에요. 이것만 이자 차이만 2,500이니까 1,500 나잖아요, 사장님. 2천만 원, 3천만 원 이상 빠져줘야 갭 차이가 맞다 이거죠. 그러니까 1억만 잡아도 이 기준이니까 1억 2천, 3천, 4천, 5천 가면 갈수록 그 갭 차이가 많이 빠져야 그 타산이 맞다 이거죠. 그런 걸로 보시는 게 더 쉽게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쉽게 말하면. 계산해드린 거 보니까 대충 이해 가시죠?
네.
그렇게 계산을 해서 아, 이율 차이도 많이 나니까 1억 기준 했을 때 5%하고 8%가 1,500 나는구나. 이게 보시면 답 나오는 거죠. 일단은 이렇게 맞춰드릴게요.